찰순대 하나 주세요.
당면순대?
뭐가 더 맛있어요?
토종은 야채 고기 들어간 거고요.
음.
얘는 당면순대인데 모듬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내장은 내장만 드리는 거고.
아, 모둠으로 줘요?
뭐 드릴까? 모듬으로 드려요?
음.
네. 내장도 주시죠? 내장.
아, 그지?
네, 네.
내장 좋은 거. 내장이 좋지.
<laughs> 네.
내장이 좋지. 오소리 감추도 들어가요?
네, 넣어드릴게요.
어이. 맛있대, 아줌마들.
아, 드셔보셨어요?
예,
아, 그러셨구나. 좀 드릴게요. 이거 서비스 드릴게요.
요거 맛있대.
터진 게 맛있어?
아, 이것이 맛있대.
아, 얘보다 이게 낫다고?
아니, 먹어보니까 그게.
아.
얼마요?
5,000원이요. 하나 더 드려요?
순대만.
순대만? 네. 모듬으로 드려?
그래요?
똑같이?
뭘 그렇게 찍어요? 어디 올리려고?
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많이 파세요.
네.
내장 넣어드려요?
봉지만.
봉지만?
어.
아버님 이거 필요하시죠?
필요하지. 현장에서 일하지 뭐 아무것도 없어. 그 봉지만 줘요.
이것만?
예.
아이고, 두 개네. 맛있게 드십시오.
예. 예.
오, 깜짝이야.
찰순대 골라주세요.
네. 내장 넣어드릴까요? 10,000원짜리?
감사합니다.
내장 넣어달라고 하셨죠?
네.
맛있게 드십시오.
소금 하나만 좀 더 주실래요?
맛있게 드십시오.
네.
골라드려야 되겠네.
아니.